자, 여러분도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레바가 왔어요.
아씨, 아!
십억 투자하고.
시청자랑 사 인큐 돌리자고? 아, 그것도 웃기긴 하겠네요. 어, 좀비 모드 해볼까? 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즉석 팬미팅 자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일단 어떤 느낌인지 알아야 되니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, 헐, 야해. 반가워요. 아, 아! 한 분씩 와서 사인 받으세요. 이러면 곤란해요. 야, 옛날 G스타 생각나네. 음소거 해제돼 있는데?
레바 할짝.
이 씨발, 괜히 켰는데?
레바 할짝. 레바 할짝.
채통을 지키세요.
레자바지 레자바지.
오케이. 필요할 때만 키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 시작 지점에서 다 내리세요. 그래야지 밸런스가 맞겠죠? 나 끝에 내릴게. 어, 이 새끼 말 안 들어 처먹는 새끼들 세 명. 아니구나, 존나 많구나. 이 새끼들 진짜. 뭐 한둘씩 오면 적당히 잡을 수는 있겠죠? 아이 개새끼야, 잠깐만 잠깐만. 시작하자마자 이러면 좀 그렇잖아.
어러어러어러.
데미지가 너무 센데? 일로 했어야지. 이 새끼 씨발. 차부터 구하자. 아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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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 나. 개새끼야.
어, 나 병신이라고?
맞아 병신아. 아!
나이스!
뭐가 나이스야 미친놈들아.
레바 할짝. 레바 할짝.
좋았어요. 맛보기 끝났어요. 일단 데미지를 일로 줄이고. 그리고 알았어요. 다들 마지막에 내리시고 제가 제일 먼저 내릴게요. 자, 반가워요 다들. 반갑습니다. 안녕.
반가운데 도망가요.
그럴 수 있지.
도망가요.
너라면 안 도망가겠니?
반가운데 도망가요.
사인 좀 해줘.
싫어.
레바야, 사인 좀 해줘.
싫어.
괴짜가족 오프닝이냐?
<laughs>
머리 어깨 머리 어깨 머리.
아유, 어유 시끄러. 음. 자, 다들 마지막에 내리세요. 전 처음에 내릴게요. 오, 용케 말을 좀 잘 듣는데? 한두 새끼는 내릴 줄 알았거든. 아이고 이뻐. 응? 언제 이렇게 또 말을 잘 들어보겠어. 빨리! 취소야. 와, 말 안 듣는 새끼 존나 많네. 초단위로 말 안 듣네.
아, 나 진짜. 자, 나가시고요.
레꼬단은 뭐가 되노?
오, 이 새끼 씨발 잘 피해. 음, 좋은 구경해줬으니까 넌 살려줄게. 어, 차다, 차다.
레바람.
개새끼들아. 저기까지만 가면 돼. 어, 뭐야? 설마 펑크 되는 거냐 지금? 와, 진짜 새끼다 너. 와, 그래도 굴러가긴 하네요. 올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텐 포인트! 아, 너무 즐겁다. 이거 좀 스트레스 푸는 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. 이제 좀 멀리 가서 파밍이나 좀 해줄까? 일단 여기라도 빨리 털고. 아!
벌써 형 방송을 십구 개월이나 구독했대.
씨, 가만 놔둬도 나 죽겠는데?
이 돈으로 던전 속.
뭐야? 호무새 왔어? 짬무새네. 이 새, 이 새끼 <laughs> 이게 무슨 좀비야? 어? 내가 그냥 학살 찾아갔잖아.
이
아유, 씨발. 닥쳐.
차 다 터트렸다니까요. 어딜 가셔. 지금 뛰어야 돼요, 그냥.
아이, 거, 걸어갈 거야. 어? 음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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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얘들아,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 자기장이야.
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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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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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안개니까 이제 나 찾기 좀 힘들겠죠? 이번엔 그 자기장 위치를 좀 보면서 가야. 아우, 씨발, 열어버렸네. 뭐, 상관없어. 또 이동할 거니까.
근데 맵 열 필요가 나중에 자기장 좁아지면 우르르 몰려와서 제대로 쏴보지도 못하고 끝날 수도 있어. 미리 줄여놔야 할 만할 텐데.
그것도 맞는 말이네. 너 되게 똑똑하다. 야, 한 다섯 명만 와봐. 죽이게. 약이나 먹자고? 어, 좋은 생각이야.
엉덩이 보여줘, 레바야. 어, 보여줘.
레바 사쿠라.
왔구나.
레바야, 엉덩이 보여줘.
집 밖에서 저런 소리 나니까 되게 좀 그렇다.
레바야, 엉덩이 보여줘.
엉덩이 한 대만.
비명소리 리얼한데?
엉덩이 한 대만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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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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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내가 춤 보여줄게, 춤 보여줄게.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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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잘 봤어. 오케이.
야!
좀비 세워놓고 one pick 고르자.
야야야, 너도 춤출 수 있어? 춤 안 추는 새끼는 다 죽인다.
레바야, 나 길 잃었는데 맵 좀 잠깐 보여줘 유유.
여기에요. 아, 산에 갈까? 야, 괜찮다. 어우, 씨발. 야, 등산 동호회 하나 만들자. 오, 이 새끼들 원으로 둘러싸는 거 봐.
돼요.
어? 날 쳤어? 누구야? 누구야? 쳤어?
미안해.
뭐가 미안해.
사랑해.
정치 이승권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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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봐, 멈춰봐. 으... 어, 저 새끼 죽을 것 같은데? 안 죽네, 저게? <laughs> 죽었어. 자, 아, 장전할 시간이 있는데. 잠깐. 우효! 자, 이제 주, 살고 싶으면 뛰어. <laughs> 자, 비명 질러. 좀 더. 아, 누구야 이번엔? 아, 씨, 이번 판 내가 이기겠는데. 잠깐만.
이번 판 내가 이기겠는데, 잠깐만.
오케이, 총알 아껴야 돼. 총알 아껴야 돼. 아, 이건 솔직히 제가 이겼어요. <laughs> 잠깐만.
신세계처럼 들어와 들어와 이떼기들아 좀 해주라.
들어와, 뭐지, 이 새끼. 어, 이 새끼 무빙 미쳤어. 잠깐만. 어, 이 새끼 웃는 거 봐. 무섭게. 아직 사십사 발 남았다. 어?
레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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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레바 레바 아
땡땡.
맞춰봐라 레바야.
갈 때 됐다. 갈 때 됐다.
칠월 구일 좋은 날이었어 자기야.
가실 때 됐습니다.
레바 그러고 안 맞는다 레바.
아, 후라이팬 주워놓을걸.
멍청하게 후라이팬을 안 챙기다니.
아, 레바.
후라이팬 없어요. 이 씨발, 이거 총이야. 후라이팬 아니고.
잠깐, 잠깐, 잠깐.
아프지 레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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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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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! 와. 와, 총알 좀만 더 주워놓을걸. 어? 이건 좀 아쉽다. 방송 여기까지다, 병신들아. 다들 안녕.